내가 뭐라는데? 어. 아, 너 뭐 받았는데? 아, 내가 그거 찾아서 보낼게, 그러면. 알겠어. 응, <laughs> 알겠어. 사랑한다. 아, 바빠서 안 돼. 아, 근데 진짜 요즘에 약속이 95% 이상 줄었어. 어, 그치. 근데, 어, 아무튼 알겠어. 어, 어, 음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음.
수비 열심히 좀 해, 열심히 수비! 수비 좀 열심히 좀 해! 수비가 너무 안 되는데?
너 모기 뿌렸어?
아, 명규! 여기 수비라님 잘 좀 잡아봐!
너 모기 뿌렸어?
아니, 근데 많이 없는데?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진 않은데? 많아?
계속, 아씨, 왔다 갔다.
아예 없는 것 같진 않은데 확실히 좀 적어졌어.
음.
말 좀 하고, 말 좀 하고! 수비 복귀지, 수비! 수비 또 어디가 수비?
진짜 반대로 뛰어야지. 진짜 왜 같은 방향으로 뛰어?
수비!
어. 아, 카톡을 했는데, 어, 어. 우리 사람들만? 그럼 세종연구생은 따로 빼고 알아서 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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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응, 응. 아, 왜 니 새끼 술 먹고 있지?
대회 때 한 7시엔 일어나야겠죠요?
어.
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?
그래야 몸이 좀 깨지 않을까요?
아니, 술 먹었는데?
대회 4시인데? <laughs> 네, 너무 빨리 깨는 거 아니야?
알겠어. 맛있게 먹어. 응, 응, 끊어. 응.
요즘 운동 가면 몸이 안 움직여갖고.
우리 그것도 한번 해보자, 준아. 그 페널티킥.
페널티킥이야?
이번에 그 AOA 그 20대 양구 대회 큰 대회 있단 말이야.
네.
거기서 약간 그 나는 이제 팀을 여러 개 팀을 보는데 거기서 한 8, 내 생각에 한 8강 정도 되는 팀이 골키퍼가 이제 미친 듯이 잘해가지고 승부차기 두 번으로 결승까지 갔어. 뭐 당연히 다 잘하긴 했는데 이번에 그거 보면서 확실히 풋살에서 이게 중요한 확실히 있다.
골키퍼가 완전 씨 하드 캐리 해가지고.
저기서 찍나요? 저기서 찍나요?
저거 라인에서 찍지 않아?
저거죠.
어?
페널티 박스 저거죠.
아니, 라인에 찍지 않아?
응, 저 라인, 저 라인.
와, 저기서 진심을 다해 후리는데 막을 수가 있나?
근데 그건 진짜 맞대슛으로 다 하는 거 아니야?
오.
아니, 막 요새는 또 그렇게 막 엄청 막 세게 차는 사람도 있는데 요새는 구석으로 차는 사람들도 많아. 그게 가깝잖아. 가까우니까 그 대회 나가면 잘 찰 거 아니야. 발등으로도 그 자기 원하는 데까지는 후리더라고. 오히려 세게는 무조건 차야 돼. 세게는 차는데 방향을 오히려 아예 그냥 얼굴 보고 그냥 맞대시로 차던지 아니면 진짜 발등으로 구석으로 진짜 딱 차던지. 이게 공이 무겁잖아.
존나 무섭겠다, 골키퍼.
이게 좁으니까 아무리 이게 공이 더
와!
오!
아우, 까비!
아, 아깝다.
이게 공이 무겁다 보니까 인사이드로 빠르게 차기는 쉽지 않아. 나 그리고 골키퍼가 길잖아. 그러니까 이 공이 빠르지 않으면 웬만하면 뻗으면 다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
네.
그래서 다 후리는 거야. 그냥 얘가 반응을 못하게 하려고. 진짜 몸 쪽으로만 세게 안, 몸 쪽으로만 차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망다 마인드지.
저 방향 찍어야 될 것 같아.
찍긴 찍어야 돼.
재영이 넘어간 거야?
아이고, 까비.
어.
Nice, nice, nice.
지금 5분 정도.
나와!
네. 조끼가 없는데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씨, 간만에 나왔는데 왜 이렇게 안 뛰나?
어? 아, 다칠까봐.
또 해설하러 들어온 거야?
어?
또 해설하러 들어온 거야?
회사?
해설, 해설.
어, 회사 가져와야지. 그거 없나? 사탕물? 어, 언제 넣었어? 어떻게 넣었어?
몰라? 양세 넣나 본데?
못 봤네. 아.
갑자기 모기가 뭐 이렇게 많아지냐?
아, 빈혈, 씨발.
갑자기 모기가 또 있는 것 같다. 아.
오케이. 얀세 반대!
아직도 좀 차이 있는 것 같아?
조금은 있네. 근데 뭐 엄청난 차이는 아니야. 아까보다 많이 줄었어. 노댕 들어.
재영이랑 저 파란 바지 친구랑 바꾸면 딱 맞을 것 같긴 한데 내 생각엔?
누구랑? 재영이?
재영이랑 이 파란 바지.
나 바꿔줘, 나.
유진이가 생각보다 잘해.
그럼 가, 그러면.
유진이가 생각보다 너무 잘해.
그리고 류진이는,
마무리!
<laughs> 류진이래.
<laughs>
재영이랑 진호 계속 뛰고 빼보라 해.
류진이는 아예 수비를 해줘서, 그러니까,
아니 대회팀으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게 의미가 없어. 애들이 부상자가 우리 너무 많아가지고, 대회 그 준비하면 오늘 다칠까봐.
오!
어우, 진호 오늘 오 나이스한데?
치료 좋은데.
진호?
그럼 너가 저 친구랑 바꿔. 그럼 파란 바지 친구야.
이 새끼 힘 다 빠진 것 같은데 지금?
힘 많이 없어. 아우, 빈혈 와. 아우.
정인이는 앞뒤로 다 뛰는 자원이고 유진이는 약간 뒤에서 보는 자원이라. 근데 오늘 이 친구가 되게 많이 뛰네.
근데 왜 피부 안 봐?
그러니까 오늘은 자연스럽게 하라고 하니까 여기저기
원래 피부 안 봐? 아까 보니까 태근인가 하던데?
피보?
어.
피보 태근이도 본대. 저 친구도 피보 보는 친구인데 저 친구는 약간 쟤네 팀은 무조건 피보도 무조건 다 뛰어야 된다는 마인드라서 계속 돌아오면 그냥 다 뛰는 거야.
어. 다 뛰어야 되는 거야? 우리 팀이 좋아. 우리 팀은 먹여주잖아.
그래, 강훈 씨 여기서 좋은 좋은 처세 받고 있는 거야.
그 진짜 진짜 좋은 <laughs> 철수 받고 있는 거야.
그래서 <laughs> 왜 박혀 있으라고 우리는 몸싸움만 시키잖아.
귀족이야 귀족. <laughs> 어, 유진이가 실수를?
류진이가
왜 취한 척하냐?
친해졌어. 나 쟤 한 세 번 데려다 줬어.
아, 그래?
옛날에 쟤네 집까지.
그때 강훈 씨 자 올라올 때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, 차 올라왔을 때 그때마다 이렇게 유진이 있어서 내가 유진이 데려다 주고 갔어.
어, 언제야?
어디 교사라는 거 같은데?
어?
어디 초등학교 교사라는 거 같은데?
어, 아 그거래. 방과후 뭐 이런 거.
아, 그런 거?
어, 근데 비선출.
아, 30초, 30초, 30초.
해봐 새끼야! 너무 너무 너무.
아니, 그거 아니야? 중학교에서 여자 교사들 이거 다 비켜주는 거?
아니 누구 다 기대를 안 하니까 막질 않네. 씨발. <laughs> 진짜 기대를 안 하니까 막질 않네.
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에이 날라가겠지.
애 기죽이는 것도 아니고 뭐야, 이거?
에이 날라가겠지 씨발. 하고 그냥 다 비켜주고.
막공이요!
빠꽁! 진호랑 그 뭐야 정인이랑 팀하면 진짜 난리 나겠다.
그래서 내가 저 두